특히 렉스턴 스포츠의 경우 주간 연속 이 교대에 따른 공급 물량 증가와 함께 유월에 이어 두 달 연속 사천 대 판매를 돌파하는 등 역대 월 최대 실적을 또 갱신하며 내수 성장세를 주도했다. 쌍용차 수출은 지포 렉스턴의 인도 CKD 초도 물량 선적과 렉스턴 스포츠의 글로벌 출시가 이뤄지며 전년 동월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세를 기록했다. 또한 쌍용차는 오는 십일월에 호주에 사상 첫 직영 해외 판매법인을 설립하고 브랜드 론칭을 추진하는 등 해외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어 향후 수출 회복세를 더욱 발라질 것으로 전망된다. 쌍용차 최종식 대표이사는 렉스턴 스포츠 최대 실적 갱신 등 주력 모델들의 선전으로 내수, 수출 모두 전년 대비 상승세를 기록했다며 렉스턴 스포츠의 내수 적체 해소와 함께 적극적인 글로벌 론칭을 통해 판매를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다라고 말했다. 쌍용자동차가 지난 칠월 한 달간 내수 구천팔백이십삼 대, 수출 삼천구십삼 대, CKD 포함, 를 포함 총 일만 이천구백십육 대를 판매했다. 특히 지난달 렉스턴 스포츠는 월 최대 실적을 갱신하며 꾸준한 판매 상승세를 기록했다. 일 일 쌍용차에 따르면 회사의 지난달 실적을 내수 판매 물량 증가와 함께 수출이 회복세를 보인 가운데 내수와 수출 모두에서 전년 대비 증가세를 기록했다. 전체적으로 전년 동월 대비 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것. 무엇보다 내수 판매는 렉스턴 스포츠와 지포 렉스턴의 물량 증대에 힘입어 올해 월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. 이들은 전년 동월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다.